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카메라 찍은 다음에 다시 보는 순간 반이 사라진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아? 몰라.
아, 딸기 먹고 싶어. <laughs> 추워. 어, 이거 좋다.
개웃기네. 알아본 게 개웃겨.
그니까.
모두가 날 추월하고 있어. 근데 거기 우리랑 방향 똑같아?
네, 가세요.
뭐가?
같이 가! 어. 어, 생각보다 별로 안 걸리는데?
응, 예상 삼십, 삼십 팀? 커서 그런가 봐. 이십 팀, 삼십 팀.
응. 아니, 무슨 새소리가 이렇게 나?
것 같은데,
그니까. 아니, 새가 있나 본데?
큰 나무에 하얀 새들이 쫙 앉아있어. 하얀색? 어, 야, 근데 이게 야, 거꾸리 개 오랜만이다. 야, 이렇게 제대로 된 거꾸리가 있네, 여기.
야,
아, 김치가 들어가네, 메밀전. 육수 여기 붓자.
육수야?
응.
어, 이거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응? 뭐가 씹혀. 약간 그거 같아. 회냉면. 아니, 왜 이렇게 맛있냐? 어?
그래, 진짜 염전처럼 생겼다니까? 염전 있던데?
어,
되게 크다.
아, 여기 완전 핫플이네. 아, 너무 배불러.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게 그거 사랑 아니야?
이거 먹고 싶어.
이런 거 보면은 입맛 상하지 않아? 손을 이렇게 눌러놓은 거잖아.
장갑 끼고 눌렀겠지, 바보야.
아니, 그래도 왜 굳이 저런 모양을 내는지 모르겠어. 신기해. 이거 먹자, 이거.
아니, 이거 열리는 거 너무 귀여운데?
아니, 아니. 어.
아.
찍었어요.
여기도 봐.
저기도 봐봐, 오른쪽.
아.
그만. <laughs> 나 이거.
너 그거
야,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지?
맛있겠다. 먹을래? 그런 게 많아.
어, 생각하고 먹어.
사실 휘낭시에도 먹고 싶어.
이거는? 이거 어때? 이거 맘모스빵?
아, 상관없어.
이렇게 딸기 들어있는 거.
이게 명인 추천이래.
어떤 게?
아니, 밥값이 나오네? 빵을 먼저 챙겨가시고요. 헐, 안에 크림 꽉 차있어.
그니까 미쳤다.
반 더 잘라? 아니, 아니, 괜찮아. 그렇네. 괜찮지 않을까?
어, 가자. 아니, 너무 충격이긴 하다. 어떻게 육만 칠천사백 원이야.
근데 서울 빵집 가서.
야, 미쳤다.
아, 여기 완전 바다네. 지금 카메라 찍은 다음에 다시 보는 순간 반이 사라진 것 같은데? 어, 내려가, 내려가. 완전 오랜만이다.
응.
얘 귀엽지 않아?
귀여워.
어떡해. 잠깐만. 어, 이거 싫어. 아, 아, 다 삼만 이천 원이야. 왜 얘는 덩치가 작은데 삼만 이천 원이야, 왜?
얘 세워봐. 얘 세워봐.
어?
징글징글하다, 정말.
아니, 이렇게 어때?
<laughs> 괜찮아.
내가 없을 때는? 이렇게. 어때?
귀여운데?
어, 나 일단 얘 사야겠다. 얘 사고, 어때?
왜 계속 언니가 없을 때 올려놓는다는 거야? 아니, 너무 이렇게 낮게 생각보다 이렇게 봐야 돼. 뭔 말인지 알아? 몰라. 그만.
줘봐라.
뭐를?
숟가락. 명란 혹시 없어? 명란.
아, 감사합니다.
헐.
너무 많아서?
싫어. 싫게 생겼어. 어, 사장님.
어.
이거?
어.
너무 커.
응?
식으로 이렇게 찍은 영상들이 되게 <laughs> 추워.
어, 어. <laughs> 추워.
그런 게 많았는데 어...
점점 없어져? 가자.
오, 나왔다.
아, 여기. 난 딸기 먹고 싶어.
예쁘지?
아니, 언니, 좀만 더 이렇게.
잠이 오는 소파야.
네?
괜찮아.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너무 편한데?
그니까. 침대빵?
앉아서 이렇게 하기가 힘들잖아.
침대빵?
는 미니 노즐이 총 여섯 개 들어가고 컬러 이걸로 하면 세 개밖에 안 들어가요.
네.
그럼 당연히 그냥 골드 하시는 게 아...
음, 음.
사실 뭐 나는 틀지 않았었고 원래는 그냥 이렇게 일자로 쭉 생겼었어요.
네.
그리고 거기에는 머리카락이 엉키기도 했었는데 침대 청소할 때 지금 바로 통으로 먼지가 들어오는 방식.
아, 아,
그래도 메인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집이 좀 그래도 두 분이 사실 거면은 혼자 하실 때는 이것도 괜찮은데 또는 손목이 안 좋거나 힘이 안
아. 이게 하나에 몇 밀리예요?
십이 밀리미터이고요.
십일 밀리미터.
네.
이렇게 여섯 가지는 뭐예요?
이거는 선택해서 넣으실 수 있고요. 향이 중복이 안 되게
아,
아, 아, 이거
가능하세요.
아.
어제 그거다. 음, 세 번 뿌리면 사라지겠네.
아니거든.
아,
어쨌든.
짠. 명란.
음.
것만 해주면 안 돼? 잉?
칼이 안 들어. <laughs> 칼 갈아야 되나 봐.
깨끗이 씻으세요.
네. 깨끗하지?
아니, 끝이 다 더럽잖아요.
이 정도 넣고 어. 참기름을 많이 두고. 응. 어, 이거 좋다. 맞아. 버릴 것 같아. 이렇게.
엄마한테 물어보고 가는 거 어때?
참기름. 그래서 그 위에 찔 거를 올려가지고 지금 찌고 있거든? 그렇게 해도 돼? 그릇이 이렇게 물 안에 들어가도 돼? 맛있어 보이는데?
김에 싸먹는 거야?
응. 아니, 그냥 김은 내가 싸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그러니까.